율법의 제사장은 육체를 정결케 함으로써 거룩하게 한다면 그리스도의 피는요. 율법에 따른 대제사장들은 짐승의 피로 우리 육체를 정결하게 해줬어요. 그랬다면 그리스도의 피는요, 더 엄청나죠. 영원하신 영, 성령을 통해 흠없는 존재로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에, 예전에 원래 흠없는 짐승을 바치거든요. 예수님이 흠없는 삶, 완전한 삶, 양심의 완전한 삶을 삶으로써 자신을 바쳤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로부터 정결케 하실 겁니다. 이 말을 써요. 양심이란 말이 히브리서에 계속 나와요. 우리 양심을 잘못된 행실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덕에 우리가 양심적으로 살 수 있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단 양심적으로 사는 것은 자신이 꼭 완수해내야 되는 몫이에요. 자, 보세요. 막 가서 방방 뛰다 성령 체험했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성령 체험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양심이 정결해집니다. 양심이 여러분 내면에서 오롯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 체험이에요. 그래서 양심에 따라 이제 완전하게 거룩하게 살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이게 그리고 살 수 있게 예수님이 계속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조금만 거들면 예수님이 도와서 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걸 배신 때리면 그건 이제 쳐 죽일 놈이다 하는 거고. 가능은 하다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